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위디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와, 제가 원래는 헝그리 샤크를 찍는다 했죠. 눈뻥. 음, 죄송합니다. 자, 일단은 음, 저는 요새 진짜 요거 지금 매일 이제 영상을 한 개씩 올릴 거예요. 진짜입니다. 이제 매일 영상을, 세나 영상을 매일 한 개씩 노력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못 올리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제 많이 했는데 이거 또 계속 떠가지고 하면 뭐 주는 것도 아닌데 어. 할 필요가 있나요? 자, 일단 돌려 돌려 세나판. 오, 다 했네. 언제 다 했대? 아까 와서 좀 했는데 다 했네요. 아, 제가 지금 세나 그 생존기를 올리고 있는데 일단 창공의 수호자를 샀어요. 창공의 수호자를. 네, 멋있죠? 안 멋있으면 뭐 안 멋있는 거고. 뭐 유리도 뭐 제가 아직 안 키워가지고 좀 쓰레기더라고요. 장신구는 아직 끼면 안 돼요. 제 델론즈가 사기입니다. 어... 이백육십 개인데 어, 삼백 개 되면은 어, 아, 사백 개로 얘를 각성할 거고요. 이 기간제를 제가 영웅 구원을 해야 돼요. 자, 일단 결투장 다 두 판 하고 이제 부계정으로 가가지고 할 거예요. 우와, 키야, 네, 개한습립. 이렇게 잠깐만. 와, 키야, 역시 우리 친구들. 아, 친구는 아니고요. 제가 그냥 친출 받아 했는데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잘하시네. 칭찬이 아닌, 칭찬은 맞는데 쩔어요 진짜. 에이, 이거 결제하신 것 같은데 안 하신 거라면은 뭐 아니죠.
뭐 스니퍼랑 루디 사십사 렙? 뭐 이렇게 잘하시는 분이었나? 기간제 옆 관우를 했, 하셨는데, 와, 챌린저. 야, 혼사님. 오, 잘하시네요. 후후. 짱인데? 일단 잘하시는 분도 있어요. 저보다 못하시는 분도 있고, 이제 못하는 애들은 이제 여기 있죠. 여기 여기 슈미 같은데, 얘 슈미냐 누구냐? 이건 제 친구. 이것도 제 친구. 이것도 제 친구예요. 쿵이 예쁜 것만 골랐죠? 슬기시. 뭐 이거는 그냥 이님은 아마 비제이인가? 모르겠어. 꽤나 끊으신 것 같아요. 에버도 여기에 속해 있네요. 에버도. 오메가, 쿤자, 열도, 빈동빈동. 얘가 충치예요. 잘하죠? 뭐 많이 칭찬해 주시고요. 많이 칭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팔 위에 지금 들어왔는데 육 위라도 가야 되고, 뭐 일단은 이님들을 본받고 싶습니다. 이님들을 제가 아니다. 자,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아직 유리를 그렇게 세지가 않아서 아직 보내면 안 될 것 같고요. 얘를 껴주고요. 아, 지금 이거 무슨 소리냐고 선풍기 소리인데, 자, 크리를 또 얻었고, 뭐 이름 방덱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. 이름을 밝히지 않는다. 이름을 밝히지 말자. 이름을 밝히면 안 돼요. 아니, 이제부터 좀 장벽이 좀 세졌어요. 장벽이 좀 세지더라고. 영댕 게이도?
장벽이 세졌더라고. 장벽이 이제 올라 이, 이게 그 크리스탈인가? 올라가는 길이 힘들어졌어. 근데 지금 델론즈가 미쳤어요. 델론즈가 제 델론즈가 제일 미쳤습니다. 제 델론즈가 좀 미쳤는데 저쪽 델론즈도 좀 미쳐버린 것 같아요. 내 델론이가 아니고 자신의 몸을 바쳐 제군들의 피를. 아, 저건 너무했다. 뒤져라 이놈. 날 끌고 간 이놈은 용서치 않겠다. 으액. 흥, 흥, 흥. 자, 오늘 이렇게 크게 말할 수 있는 거는 오늘도 존재라는 거죠. 스콩! 침묵? 아니네. 나무! 지리구열! 아, 일단 진 건 나가줍시다. 일단은 부계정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부계정으로 옮기는 중! 부계정으로 옮기는 중. 설마 아니. 하랑이라 님 그 말은 못해도 먼 곳에서 이렇게 바라만 보는데. 하, 잠깐만 또 옮기는 중, 또 옮기는 중, 옮기는 중, 옮기는 중. 무서운 놈이 내 앞을 가렸어. 제가 지금 니아 각성을 했는데 이게 사십이 렙이 될지 모르겠어. 야, 해? 다 하라고? 얘를 살릴 걸 그랬나봐. 니아 장비 빼버리고 싶다. 어씨. 와씨! 빡치네. 아, 해볼까? 해봐?
아니 근데 이게 망하면 또 어떡해요? 일단 믿고 갑니다. 으아, 제발. 아니지, 안 되지. 그렇지, 안 되지. 응. 템도 버렸지. 그래, 그래. 너 템도 버렸어. 그래. 응. 그래, 템은 버린겨. 응. 너 템은 없는 거라 생각해. 어이. 너 템은 음서. 수고해. 어, 나 뭐 했니? 어, 뭐 떴는데? 뭐지? 어, 아. 띠로리리 띠로리리 띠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빡치네. 들어갈게. 자, 저도 이제 실버에 올라왔습니다. 친구 중에는 이 제 친구인 애가 더 잘하고요. 일단은 리아를 껴줍니다. 아니, 또 버그 걸렸잖아. 아, 버그 아니구나. 내가 잘못 봤냐? 출발! 아따, 출발! 고목신. 안녕하세요. 아사세 사오티엔. 이거 하나에 얼마예요? 너 죽는 값이까지 합하면, 네가 죽는 값까지 합하면 너는 저승길이야. 넌 저승길이. 아니, 나 크리 안 끼고 왔- 아, 크리 안 끼고 왔어. 괜찮아. 이걸로도 충분할 줄 알았지. 이걸로도 충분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. 너 다 죽었어! 내가 다 죽었어! 아잉. <laughs> 내 팀들을 아사카에서 뺏어갔어. 내 팀들을 앗아갔어. 크옹. 흥!
뒤져줘. 제발! 제발! 뒤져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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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져줘. 되져줘. 되져달라니까. 응? 되져달라. 이걸 왜 지금 사냐고. 나 졌다고. 이거 어떡하냐고. 나가면 되는데 나가기 싫어. 나간다. 사랑이라. 너 빠져. 너 빠져, 엄마. 죽어버린 나의 게임. 죽어버린 나의 게임. 수고해열, 수고해열, 님들의 수고해열. 때려도 안 되는 걸 계속 때리고 있어. 너 졌어. 니네 졌어. 그거 때려봤자 뭐해. 응 수고, 내 수고, 나 수고 됐어. 다 뒤져, 다 뒤져, 다 뒤져버려. 주격 날려, 날려, 날려. 방어 부셔, 부셔, 부셔. 먹고 싶다. 끝. <laughs> 마이랩, 마이랩, 마이랩! 놀아보자잉. 두 개 좀 갖다 놀아봅시다. 칠공팔공, 칠천팔십 년, 칠천팔십 년. 응답하지 않을 것이야. 아, 저 이거 졌어, 이거. 즉사! 응? 왜 갑자기 렉이 걸렸습니다. 잘못하고. 아, 내 잘못은 아니구나. 오호! 방어 깼다! 응, 아니야. 이한, 니하. 니아 팔 뽀갈내구요. 안 돼! 아, 집행력! 까마귀 지와와 스승을 죽였다. 스승을 죽였다. 살았다, 살았다, 살았어, 살았어. 얼씨구 지와자 기분이 구나. 죽었다, 죽었다. <laughs> 와라! 내가 죽을 것 같아? 니나 죽어! 아, 더워.
선풍기 소리를 녹음 중입니다. 아, 에어컨 틀다 껐습니다. 전기 절약 잘 가 했는데 안 가네. 달 브이에스 달. 저 나쁜 놈이! 자, 들어와. 들어와니? 네 들어와니? 네, 네 들어와니? 아, 졌어. 안 돼! <laughs> 아, 저거까지 끄면은 좀 더운데. 아, 망했걸. 안 돼! 여러분, 저는 이거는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저는 이렇게 끝을 냅니다. 자, 여러분들도 힘내셔서 이거 다 모아보세요. 네. 많이 해보시고 재밌을 거예요. 여기 전체 보상 리스트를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에잉? 저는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에 또 봐요. 자, 애교 같아서 여러분들이 싫어하실 수 있는데 애교가 절대 아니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저는 하여간에 여기서 마치겠고요. 만 좋은 하루 되시고 앞으로도 잘 나아가는 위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하룻밤 잘 보내시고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. 그러면은 바이!